일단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설명을. 그러니까 바루스 덱이 가장 큰 단점이 있어. 바루스한테는 가장 큰 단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모션이 길고 그 텀이 커요. 그래서 스킬 한 번을 쏘고 그걸 마무리를 못해. 이게 분명히 화염 시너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처형이 잘 안 뜨더라고. <laughs> 바루스의 단점이 그거야. 그니까 그거를 이제 마무리해줄 만한 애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피오라예요. 이게 왜 피오라가 들어가게 됐냐? 왜 피오라가 들어가게 됐냐? 이게 설명할 필요가 있어. 애초에 이제 바루스를 써야 되잖아. <laughs> 바루스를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루스를 써야 되니까 이제 나서스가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된단 말이죠. 나서스가 들어가게 되니까 우리가 나서스는 형변이랑 같이 쓰잖아. 이제 니코를 같이 쓰자 이거야. 왜냐면 니코 나서스가 되게 좋은 조합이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다른 사코덱에서 자주 쓰는 피오라를 우리가 이제 업어오는 거지. 데려와야지 이제 좋은 거니까 나서스, 니코, 피오라를 쓰자는 거야. 그래서 나서스, 니코, 피오라를 쓰자. 근데 이제 폭파단을 받아야 되는데 폭파단이 하나같이 다 쓰레기야. 폭파단이 하나같이 다 쓰레기야. <laughs> 그래서 우리가 그나마 쓸만한 게 뭐가 있나 고민을 좀 해봤더니 럼블이 있어. 럼블이. 왜냐면 럼블은 앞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탐켄치를 넣으면서 럼블을 쓰자 이거야. 왜냐면 탐켄치가 여러분 쓰레기 기물은 아니에요. 탐켄치가 승률 꽤 잘 나오는 기물이야. 사코스트 중에서 삼 등이에요, 평균 순위가. 물론 이건 지금 선봉대 <laughs> 신드라에 섞여있기 때문에 그런 거긴 한데, 아무튼 아무튼 탐켄치 그래서 씨씨도 넣고 괜찮은 기물이죠. 그러니까 이제 탐켄치 럼블까지 같이 써주는 거야. 스태틱 큐예요? 바루스가 <laughs> 에이디 딜인데? 바루스하고 피오라를 같이 쓰는 이유 중 하나가 바루스에 라위를 넣을 거니까 이제 피오라랑 같이 써서 에이디 효과를 높이기 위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탐켄치 쓰니까 아르카나를 쓰자. 아르카나로 헤카림, 거기에 화염 쉔도 있잖아. 어때요? 시너지가 팔 렙에 일곱 개. 팔 렙에 일곱 개인데 센 애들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 덱에서 가장 큰 하자가 바루스야. 이 덱을 내가 봤는데 이 덱의 가장 큰 문제점이 바루스더라. <laughs> 바루스만 빼면 덱이 완벽해져. <laughs> 웃긴 게 여기서 이제 어떤 게 되냐면 이제 칼리스타를 넣고요, 아칼리를 넣어. 와, 이게 덱이야. <laughs> 와, 이거, 와, 이거 보니까 와, 너무 세 보여. <laughs> 근데 여러분, 여러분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실망할 필요가 없어. 우리는 바루스를 버릴 필요가 없어. 왜냐? 바루스의 장점이 뭐다? 아무도 안 써서 너무 잘 나와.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구렙을 가자 이거야. 구렙을 가서 이거를 싸게 싸게 맞추고 스몰더를 넣어. 왜냐면 스몰더는 지금 괜찮은 캐리력이 나오니까. 그러면 이제 폭파단이 세 개가 돼서 불편하죠? 그 럼블을 빼고 제라스를 넣어요. 자, 그러면 부족한 딜을 채울 수가 있어. 와, 아르카나 value deck이라고요? 여러분, 바루스의 장점이 뭐다? 너무 잘 나와. 팔 렙을 버틸 수 있나요? 여러분, 솔직히 탐켄치 픽률 좀 높긴 하네. 하지만 여러분, 바루스 픽률 구 점 일 퍼센트, 카르마 픽률 이십구 점 사 퍼센트. 이론적으로 이성이 뜰 확률이 세 배 높다. 바로 해보겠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이거 약팔이야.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어?